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도 욕심보다는 열심, 내가 살아있는 매 순간마다 정말 한번 열심히 살아보자라고 다짐하는 TV 뻥튀기 김용석입니다. 네, 저희 국화꽃을 심어서 싹이 이렇게 벌써 났네요. <laughs> 아, 날이 많이 더워졌어요. <laughs> 아, 오늘도 어김없이 그 미국 지수는 많이 이렇게 떨어졌죠. 삼 점 오이 퍼센트나 떨어져서, 아, 내가 추종하고 있는 그 엔비디아도 삼 점 오이 퍼센트나 뚝 떨어졌습니다. 그래서 그동안에 또 이제 평균 단가 밑으로 떨어져서 마이너스 한 이십오만 원 정도가 <laughs> 또 잡혔어요. 제일 비중을 많이 두고 있는 엔비디아, 이렇게, 어, 개인 조정 기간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데 내가 왜 이렇게, 어, 미니스탁의 그 엔비디아에 <laughs> 꽂혀 있는지 그 이유를 오늘 한번 좀, 어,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또 어떤 사람에게는 또 용기가 될 수도 있고 어떤 분에게는 또, 어, 간접 경험을 통해서, 어, 이렇게 또 한번, 어, 그 종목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볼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들 궁금하실 테니까 일단, 어, 그, 어, 미니스탁의 그 현황을 먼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네, 오늘 주제가 엔비디아에 대한 나의 생각이니까 그거는 약간 좀, 어, 뒤편으로 가고, 어, 오늘 결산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 아직까지는 수익으로 드러나서 육십일만 육천육백육십삼 원으로 플러스 오 점 일구 퍼센트가 남았습니다. 삼월 십구일 날 기준입니다. 아, 이것이 엔비디아만 떨어진 것이 아니라 스퀘어가 많이 떨어졌어요. 이것이 많이 뭐 한 육십, 한 뭐 수익이 상당히 많았었는데 일단은 그 오 점 팔칠 퍼센트가 떨어졌거든요. 하루에. 아, 그래서 이제 이것이, 에, 제게 남아있는 그 수익에 아주 그 큰 그 비중을 차지하고 있었는데, 에, 오늘, 아, 이제 많이 십칠 점 육이 퍼센트로 수익이 떨어졌습니다. 아, 그래서, 어, 제가 총 이 점 육팔 퍼센트가 마이너스가 됐어요. 그래서 이십일만 이천삼백오십칠 원이 엔비디아로 인해서 제가 마이너스로 들어선 거죠. 제가 이걸 시작한 지가 벌써 육 개월이 됐는데, 에, 아마 지금 어, 매입을 들어가시는 분은 아마 저보다 싼 가격으로, 아, 지금 시작하게 될 것 같습니다. 음, 그래서 잠시 후에 내가 왜 이 엔비디아를 선택을 해서 떨어질 때마다 자꾸만 집어넣는지, 엊그저께 한 분께서 이런 그 댓글을 얹으셨어요. 엔비디아가 도대체 올라간 적이 없는데 어떻게 플러스로 있는 겁니까? 라고 하는 <laughs> 이런, 아, 질문을 얹으셨어요. 그래서 이제, 에, 제 생각에는 제가 원래는 그, 그 팔월 하순경에 들어가 가지고 육십만 육천 원에 들어갔어요. 이 한 그 엔비디아, 아, 원래 초도, 어, 구매 가격이 그랬는데 떨어질 때마다 조금씩 좀 비중을 더 와서 넣다 보니까는 또 이렇게 많이 <laughs> 들어가게 됐고, 어, 벌써, 어, 이렇게 십삼 주, 열세 주나 들어가게 됐는데 뭐 본의 아니게 좀 더 공격적으로 들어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그 구매 단가를 낮추기 위해서 약간은 좀 뭐, 어, 좀 공격적으로 이렇게 넣다가 보니까, 아, 내 생각보다도 더 이렇게 많이 좀 더 들어가고 있는데 이것이 언제까지 더 떨어질런지 참 모르겠어요. 앞으로, 음, 한 일 년 정도 보면 이제, 에, 영국의 그 에이알엠도 뭐 인수가 되는지 안 되는지 그걸 따지고 그것도 이제 보기도 하지만은, 어, 여러 가지 내가 생각하는 것들이 이루-, 그대로 이루어져 가는지 어쩌는지 모르지만은 하여튼 계속 좀, 어, 투입을 하고 있는 형편입니다. 일 예를 들면, 어, 처음에는 그 쓰리디 게임 프로그램으로, 어, 발전을 했지만은 지금은 인공지능 그 중에서도 온갖 그 신경망까지 만들어내고 요즘은 또 이제 커다란 그, 그, 그 연산 능력을, 어, 발휘해서 여러 대의, 어, 컴퓨터를 이용해 가지고 비트코인을 채굴 한다고 하죠. 한창 유행이 되어져 있는 그 슈퍼 컴퓨터로 이렇게 하기 때문에 아마 이 주-, 그 엔비디아의 주가가 계속 이렇게 상승을 해왔던 건데 저는 약간 좀 아주 많이 올라간 상태에서 이제 엔비디아를 알게 됐어요. 그러는 바람에 이제 긴 조정 기간이 이렇게 이제 이어지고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떨어지면 좀 더 넣고 앞으로 좀 더 한번 이 차로 이제 폭발적인 발전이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<laughs> 그런 믿음을 가지고 지금, 어, 계속 조정 기간을 견디고 있는 과정입니다. 이것이 언제까지 가려는지는 그 누구도 알 수가 없겠죠. 아, 그러나, 아, 약간 좀 평균 단가에서 떨어지면 조금 매입하고 떨어지면 매입하고 이러면서 좀 평균 단가가 계속 좀 낮아지고 있습니다. 아, 이것이 정상적으로 돼서 많이 올라간다고 하면 아마, 아, 좀 지금 스퀘어를 가지고 있는 그것만큼이나, 음, 조금 들어가는 것을 조금 멈추고 아마 지켜볼 생각입니다. 저라고 뭐 총알이 늘 있는 것은 아니잖아요. 어, 그러니까 조금 아, 그때를 생각해서 지금은 약간 좀, 아, 조금 무리하다 싶게, 에, 공격적으로 좀 넣고 있는데, 아, 오늘 또 이렇게 떨어졌으니까 아마 조금 좀 더, 아, 넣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 제가 또 이 엔비디아에 또 이렇게 이게 올인하고 마음을 이렇게 두고 있는 것은 그 창업자 젠슨 황의 그 강력한 그 리더십과 그의 그 근성, 성공을 향한 근성과 또 기술력이 마음에 들어서였거든요. 이분은 원래 그 천구백육십삼 년생이라고 해요. 엄청 젊은 나이죠. <laughs> 네, 이런 그 지금 그 이제 꽃을 피운 그런 인생인데, 이 양반은 원래 그 대만계의 미국인이라고 하죠. 열 살 때 아버지를 따라서 이제 미국으로 이민을 와서 거기에서 이제 스탠퍼드 대학의 전기공학과 출신으로 인공지능의 리더 에이엠디, 그 석박, 그러니까 박사학위 아마 석사라고 되어져 있어요. 스탠퍼드 대학의 전기공학 석사라고 되어져 있어요. 아마 그쪽에 아주 뛰어난 그, 어, 참 두뇌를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개발해내는 능력도 아주 어, 출중한 사람인데, 아, 이 양반이 이제 에이엠디라고 하는 지금의 그 에이엠디에 이제 근무를 하다가 에, 고작 이제 그 침대 두 개만 있는 그런 아파트에다가 놓고 창업을 시작을 했는데, 에, 그 이제 쓰리디 게임기를 이제 지, 지포스라고 하는 것까지 나오기까지 한 세 번 정도를 이제 실패를 많이 했다고 해요. 좌절을 하다가 다시 또 일어나고 또 어떤 또 이제 그 자본가를 만나서 또 이렇게 다시 하다가 또 이제 좌절을 하고 그러면서도 아, 그 이제, 에, 절, 그 굴복하지 않고, 아, 다시 또, 에, 일어나고 일어나고 해서, 아, 드디어는 지금 이제 지피유라고 하는, 아, 그래픽 저장 장치라고 하는 것을, 어, 했, 개발해서 이 일약 그 팹리스 업계의 대부로 이렇게 성장을 했다고 합니다. 예, 이번에 또 이제 유럽에 있는 그 대형, 대형 회사 팹리스 에이알엠을 인수하는 과정도, 어, 인, 있게 됐는데, 그 계약은 이미 했지만은 이 원래 그 에이알엠과 이제 그 엔비디아가 함께 아마 이렇게 되면은 많은 그 공룡 기업들 마이크로소프트라든지 그 구글이라든지 뭐 이런데 아마존에서 그 너무, 어, 커버리면, 에, 자기들이 이제 좀, 어, 위기감을 느끼니까 많이 좀 방해 공작을 하기도 하고, 중국이나, 아, 유럽에서도 약간은 좀 너무 이제, 에, 두려워하는, 아, 이제 그러한 약간 좀 저지하려고 하는 그런 운동이 이제 많이 있다고 합니다. 아, 그래서, 아, 좀 약간은 좀, 아, 쉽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하는데, 아, 뭐 이, 그 사업이 알 수 있습니까? 또 어떠한 어려움도 어떻게 또 극복해낼 수 있다고 젠슨 황은, 어, 지금도 장담을 하고 있는 형편이고, 아, 또 만약에 그렇게 되지 않는다고, 그게 계약이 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, 어, 젠슨 황의 그 굴복하지 않는 그 도전 정신과 강한 리더십은 아마, 아, 그 이상의 것을 아마 좀 시간은 좀 더 걸린다고 하더라도 좀 더 획기적인, 아, 상품으로 아마 이렇게 개발해 나가지 않을까라고 하는, 아, 그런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. 아마, 어, 그 에이알엠을 인수하면은, 음, 확실히 이제, 어, 그 업계의 뭐 좀, 음, 대장주로 이렇게 등극하리라고 보지만은, 만약에 그게 안 된다고 하더라도 이 젠슨 황 창업자의 그 경영 마인드가, 아, 마음에 들어서 올인하게 됐습니다. 아, 오늘도 아마 나는 그 약간은 좀 힘이 들지만, 아, 조금, <laughs> 아, 이제 국민연금 나올 날이 조금 며칠 남았습니다. 그러니 가불이라도 해서 아마 조금만, 아, 조금만, 아, 좀 더 들어가고 싶습니다. 아, 이렇게 또 떨어지면 더 넣기도 하고 또 올라가면 조금 멈추기도 하고 이러면서, 아, 즐거움을 찾아 나가는데, 어, 뭐 그 이렇게 영상도 좀 찍을 만한, 아, 거리도 생기기도 하고요. 또 미래에, 예, 만약에 이렇게 또 올라간다면 이 년, 삼 년, 오 년 후에 그 수익을 생각하는 것만으로도 좀 행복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
이렇게 엔비디아가 앞으로 내 생각대로 큰 업계에서 일 등으로 성장하는 대기업이 돼서 나의 주식도 좀 많이 늘어나고 그 우리 세상에 그 컴퓨터 능력도 이만큼 성장이 돼서 정말 그 로봇이라든지 더 말할 수 없는 아주 편안한 세상으로 만들어져 가는데 나도 좀 그런 기업에서 일조를 해간다라고 하는 그런 자존감까지 생길 수 있는 상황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내가 엔비디아에 꽂힌 이야기, <laughs> 엔비디아를 내가 왜 이렇게 올인하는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 자, 오늘도 이렇게 좀 쉽지는 않지만 자금을 조금이라도 좀 능력 동원을 해서 어떻게 성장해야 되는지 이렇게 희망을 품고 앞으로 남은 노후에 좀 더 편안하고 넉넉한 인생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, 오늘도 이렇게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힘!